안녕하십니까, 예비주주 여러분들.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 중국 심천에 왔습니다. 아, 심천에 왜 왔냐면 저희가 어떤 회사입니까? 제조업 하는 회사면 예, 제조업 장치산업이잖아요. 예. 중국에 장비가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한번 봐보고 괜찮으면 저희도 중국 장비를 한번 구매해 보려고 이렇게 심천까지 왔습니다.
有一份
아? 아. 여기는 뭐야? 엔드밀도 만들어?
剪刀也做吗？
와우.
剪刀也做，
안 만드는 게 없네.
就是没有不做，全都做。
我们做合金跟 P C D 两个刀。
合金和 P C D 两两个做工是吧？
와.
那个，你知道那个汽车那个涡旋
이게 저, 이게 돌아가나?
可以转手动。
어. 공장 투어를 마쳤습니다. 와, 엄청 크고 많은데 어떤 종류를 선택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네요. 일단 저희가 기존에 이제 아시다시피 다이아몬드를 깎는 레이저 장비가 저희 회사에 있잖아요. 있는데 장비가 되게 소형 사이즈예요. 그래서 아이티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장비인데 저희가 이제 다이아몬드 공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에 의뢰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의뢰가 많이 들어오냐면 자동차, 항공 쪽에 의뢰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사이즈가 엄청 큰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 큰 게 뭐가 있나 알아보다 보니까 되게 유명한 장비 중에 디엠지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마 한 십억 정도 할걸요? 네. 그런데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뭐 저렴하다고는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국 장비가 성능이 과연 나올까 한번 궁금해서 와봤는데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와, 나옵니다. 분명히 나와요. 걱정되는 건 그런 거죠. 샀어! 당장 나와. 근데 뭐 예를 들어 좋은 장비는 십 년 쓰는데 막 이거는 한 이 년 쓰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해봤는데도 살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 차이가 세네 배가 나니까 어? 그럼 이, 삼 년만 써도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마도 살 것 같습니다. 에. 아, 아직 저희 장비가 아니고 은행 거인 장비들이 아직도 많은데 에, 한 번 더 은행한테 에, 잠시 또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 다 갚을까요? 에, 그래도 저희 기원 철물점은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파이팅!